안녕하세요, 미스터 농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대파 작업이 이제 끝나서 결과 한번 이제 말씀드리려고 이렇게 준비해 봤습니다. 그래서 대파는 십일월 십칠일부터 작업 시작해서 마지막 출하가 십이월 십삼일부로 다 완료를 하고 이제 마무리를 했는데, 대파 일만 평 정도 이제 작업을 했고 만 평 잡고 십만 단을 이제 출하를 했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하고 이제 작업을 시작했는데, 결과는 만 평에서 팔만 오천사백 단 이렇게 나왔어요. 팔만 오천사백 단 나왔고, 유월달 초에 이제 심었던 대파를 어 지금 십일월, 십이월 초까지 이제 작업을 했습니다. 그래서 작업을 어 마무리를 했고, 총 이십이 일 동안 이제 뭐 작업한 기간은 더 있지만 시장에 내보낸 일수는 이십이 일 동안 시장에 내보냈고, 그래서 이십이 일 동안 팔만 오천사백 단을 이제 출하를 했어요. 평균적으로 하루에 사천 단 정도씩 이제 출하를 했다고 보면 될 것 같고, 처음 시작할 때는 천이백오십 원부터 잘된 밭으로 가면서 천육백오십 원까지 이제 나왔고, 저희 영상 중에 사천 평 대파밭 망쳤습니다 라고 한 여-, 그 대파밭이 있거든요. 그 밭으로 넘어가면서 가격이 이제 쭉 떨어져요. 그 밭으로 가면서 천이백 원, 천백 원 받다가 이제 그 전체적인 대파 시세도 좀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음, 마지막에는 팔백 원, 팔백 원, 뭐 육백 원까지 이제 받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진짜 짧은 애들 버려도 될 정도인 대파도 다 뽑아다 했어요. 그래서 또 열심히 농사지어서 버리면 또 좀 너무 부끄럽기도 하고 아까운 것 같아서 좀 욕심 부려서 짧은 것들도 다 뽑아서 했는데, 그런 것들은 마지막에 오백 원, 뭐 삼백 원 이렇게 받았어요. 그런 것들은 작업을 안 하는 게 맞죠, 사실. 오백 원까지면은 이제 인건비 나오는 건데, 삼백 원 받아버리면 이제 물어줘야 되는 인건비랑 다 하면 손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뭐 마지막에 안 좋은 파들은 그런 결과가 나왔고, 그래서 총, 어, 만 평에서 팔만 오천사백 단이 나오고, 금액으로는 출하 금액으로는 구천칠백육십만 원 돈, 구천칠백육십만 원 돈을 이제 매출을 올렸다라고 해야 되나? 매출을 올렸고, 그다음에 작업비 경비로 나간 게 삼천구백만 원 정도가 경비로 나갔고, 그래서 남은 돈이 오천칠백구십만 원 정도 이제 수익이 생겼고, 어, 근데 이 금액도 이제 순수익이 아니죠. 여기서 뭐 농약값도 있을 거고 씨앗값, 어, 비료값 뭐 이런 것까지 다 뭐 계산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일단은 그냥 이 정도. 마지막에 대파 뭐 상태도 안 좋았지만 거의 십이월 달 좀 넘어가면서부터는 대파 전체적인 시세가 조금 뭐 낮아진 것 때문에 가격을 좀 덜 받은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조금 아쉬운 건 있고, 어, 전체적인 수익으로 봤을 때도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더 잘 됐으면 좋았을 텐데, 어, 조금 아쉽고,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올해 유월 달에 심어서 음, 십일월, 십이월에 이제 수확한 대파 농사 결과를 이렇게 알려드렸습니다. 이렇게 겨울 농사가 이제 어, 마무리가 됐고, 어, 당분간은 조금 쉬엄쉬엄 하면서 하우스 작물 이제 뭐 치커리나 근대 요런 거 출하하면서 보낼 계획입니다. 감사합니다.